오늘 그 정치권에서는 아주 중요한 고비를 하나 넘는 날입니다. 여러분. 이만저만 중요한 게 아닌데요. 그건 뭐냐면은 윤관석, 이성만, 저 인천이 지역구죠. 두 사람 이 돈봉투 살포 사건의 주범들입니다. 주범격인 그 피의자들. 윤관석, 이성만. 윤관석은 예순두 살, 이성만은 예순한 살. 두 의원 나이는 그렇네요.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죠. 오십 일 전에 한번 기각이 됐었는데 팔월 들어서 검찰이 다시 청구를 했고 오늘 팔월 사일, 오늘 금요일 지금 하고 있을 겁니다. 아침 열 시부터 서울중앙지법에서 한다고 그랬거든요. 지금 이 시간에 아마 하고 있을 겁니다. 이제 한껏 둘이서 함께 심사를 받냐 그게 아니고요. 이렇게 따로 받습니다. 한 사람은 윤재남 판사, 한 사람은 유창훈 판사. 윤재남, 유창훈 두 판사한테 따로따로 지금 영장 실질 심사를 받고 있습니다. 돈봉투 살포 사건과 관련된 정당법 위반 혐의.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 관심은 그 영장 실질 심사를 따로따로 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 윤재남 영장 전담 부장 판사는 잠시 후에 말씀드릴 박영수 전 특검 영장을 발부한 사람입니다. 유창훈 영장 전담 부장판사는 박영수 전 특검 구속영장을 기각했던 사람입니다. 글쎄요, 뭐 이렇게 단순하게 얘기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겠습니다만 어찌됐건 박영수 전 특검과 관련해서 재장, 대장동 일당들과 모종의 비리거래가 있었다. 그런 구속영장에 대해서 한 사람은 영장을 발부해 준 사람이고 한, 한 사람은 영장을 기각시킨 사람인데 이 두 판사가 돈봉투 살포 사건에 관련돼 있는 핵심 주범 피의자인 윤관석과 이성만을 따로따로 구속영장 심사를 오늘 지금 이 시간 하고 있습니다. 어, 봉투 하나에다가 오만 원짜리를 어, 오, 육, 육십 장을 넣으면 삼백만 원이 됩니다. 육십 장을 넣으면은. 육십 장이면 봉투 안에 뭐 그런 대로 들어가죠. 약간 도톰하겠네요. 육십 장 들어가면. 그래서 그게 이제 오만 원짜리 들어간 봉투 하나가 삼백만 원이니까 그게 에, 이제 스무 개, 봉투를 스무 개를 만들어서 그걸 뿌렸다는 거죠. 송영길이가 당대표 후보로 출마한 전당대회 직전에 뿌렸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만약 오늘 밤에 오늘 밤에 영장 전담 판사 양쪽이 구속영장 발부 해가지고 바로 구속수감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맨 위에 윤관석, 이성만 있다고 이렇게 딱 따져보겠습니다. 그러면 윤관석, 이성만이 구속수감이 되면은 이 사람 두 사람들만 구속수감되는 데서 끝나느냐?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를 위해서 뛰었죠? 누구를 위해서? 같은 인천의 지역구인 송영길 대표를 위해서 뛴 겁니다. 송영길. 송영길 이 장본인에 대한 수사도 탄력을 받지 않겠습니까? 윤관석, 이성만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가 되니까 바로 송영길이 입장문을 냈더라고요. 검찰 보고 비겁하다고 그랬습니다. 국회가 한번 체포동의안을 부결시켰는데 검찰이 비겁하게도 국회가 문을 닫고 있는 비회기 중에 구속영장을 청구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송영길은 검찰 보고 비겁하다고 그랬는데요. 여러분, 누가 비겁한 겁니까? 검찰이 비겁한 겁니까? 아니면 방탄 갑옷을 겹겹이 껴입고 더불어민주당 비리 혐의로 체포동의안 넘어온 사람들을 계속해서 부결시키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이 비겁한 겁니까? 누가 비겁한 겁니까? 국민들 눈에. 아무튼 여기에 윤관석, 이성만 구속영장 오늘 밤에 결판이 나고 그 밑에 입장문을 내면서 지금 노심초사하고 있는 송영길. 송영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송영길 밑에 박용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박용수. 어, 저희가 방송에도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뭐 전국적으로 그렇게 지명도가 있는 사람은 아니어서 여러분 그냥 쉬 잊으셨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잊으셔도 됩니다. 근데 박용수라는 사람은 왜 중요한가 하면은 송영길의 보좌관을 한 사람이거든요. 박영수는 그 보좌관을 하기 전에 누구 뭐 했었느냐? 성남시의 행정지원과 직원이었습니다. 성남, 성남시의 정무조정실 그 밑에 행정지원과라는 것은 뭘 하는 거냐? 행정지원과, 말은 행정지원 이렇게도 있지만 사실은 그렇습니다. 성남시장 이재명의 신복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정진상, 그 다음에 법인카드 쓰면서 이재명 부인에게 뭐 여러 가지 음식 날랐던 배소현, 그리고 바로 이 사람 박용수. 이재명 성남시장 밑에서 모든 굳은 일을 다 처리하고 비밀도 많이 알고 있는 그 사람이 박용수입니다. 박용수. 지금 구속도 있습니다. 구속도 있습니다. 박용수. 근데 이 사람이 성남시 행정지원과에 있던 이 사람이 송영길 보좌관으로 가는 겁니다. 도대체 송영길과 이재명은 이심, 이심, 송심, 송심, 뭐 이송, 뭐 뭐죠? 이재명의 마음은 송영길의 마음이나 똑같다. 그 두 사람이 인연 연결고리는 누굴까요? 거기에 나온 사람이 바로 이 박용수, 영수가 아니고요. 박영수는 특검, 잠시 후에 말씀드릴 그 사람이고요. 법조인이고 박용수. 박용수는 왜 중요하냐? 옆으로 쫙 보면은 여기에 강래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강래구. 수자원공사 상임감사한 사람. 그 밑에 이정근이라는 여성이 있습니다. 이정근. 민주당 사무부총장 했던 사람. 이 박용수가, 이 박용수가 강래구한테 돈을 받아서 이정근한테 전달을 했다는 거죠. 돈봉투 살포 사건의 핵심 주범 중에 역시 강래구도 있고 이정근도 있고 이 박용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여기 오늘 저녁 구속영장이 발부될 가능성이 있는 윤관석과 이성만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윤관석, 이성만 구속영장이 오늘 저녁에 발부가 딱 되면 영장이 떨어지면 그 밑에 송영길, 그 밑에 박용수, 박용수, 이 송영길 보좌관 했던 사람, 그리고 그 사람들하고 직접 연결이 되어 있는 강래구, 이정근, 전체적인 그림이 다 드러나는 겁니다. 그리고 박용수가 성남시에서 모시고 있었던 이재명. 여기서 끝나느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윤관석, 이성만이 왜 중요하냐? 돈봉투를 스무 개 만들었다면서요. 윤관석이 여기다가 세 개, 여기다 세 개 이렇게 넣어가지고 국회의원회관 돌아다니면서 다 그걸 이제 의원들한테 줬지 않습니까? 그 윤관석이 준 사람, 그 다음은 뭐다? 받은 사람이 있는 거죠. 스무 명 받은 사람.
받은 사람 이름을 누가 알고 있다? 윤관석이 알고 있는 거죠. 또 누가 알고 있다? 박용수가 알고 있는 거죠. 또 누가 알고 있다? 강래구가 알고 있고 이정근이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윤관석, 이성만 이 두 현직 국회의원이 구속 수감되면, 현직 국회의원이 수감되면 이제 그때부터 돈봉투를 받은 스무 명의 이름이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다시 요약 정리를 한다면 돈봉투 살포 사건, 이 돈, 돈봉투 살포 사건은 윤관석, 이성만 오늘 밤에 이 사람들의 구속영장이 발부가 될지 또 한 번 기각이 될지 뭐 백 퍼센트 장담할 수는 없으나 발부된다고 봤을 때 그 밑에 송영길, 그 밑에 그의 보좌관이었던 박용수, 이 사람과 함께 돈봉투를 뿌렸다는 강래구, 이정근, 그리고 박용수가 어떤 연결고리일까라는 그 궁금증을 자아나게 하는 이재명 전 성남시장, 이런 얼개를 가지고 있는 거고, 이재명은 지금 자기 코가 석자입니다. 자기를 향한 구속영장 시계 초침 소리가 째깍째깍째깍 귓가에 지금 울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윤관석, 이성만이 자기들만 죽을까요? 더불어민주당 동료 의원들, 자기네들을 손에서 삼백만 원이 든 돈봉투를 받아간 그 손길들, 품에 명단 딱 들어있을 텐데 그 명단 어디에 써먹으려고 할까요, 여러분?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내가 윤관석이라면 내가 기억하고 뚜렷이 기억하고 있는 스무 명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의 명단, 이거 어디 써먹겠습니까? 끝까지 의리를 지키고 그래 내가 다 안고 가겠다. 근데 그러기에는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돈봉투 스무 개 만든 건 이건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로 남아있거든요. 관련자 모두가 일치된 진술이 돈봉투 스무 개는 만든 겁니다. 그럼 돈봉투 스무 개가 하늘로 날아갔습니까? 땅속으로 꺼졌습니까? 받은 사람이 있지요. 받은 사람이 이렇게 두툼한 육, 오만 원권 육십 장씩 들어간 돈봉투라면 그럼 이제 검사가 이거 받은 사람 누굽니까? 대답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닙니까? 진술을 거부하는 것도 한계가 있지요.
그런 중요한 일들이 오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가 국회에서 한번 부결된 체포영장을 회기를 피해 재청구한 경우가 과연 있는지 묻고 싶다 이랬는데, 송영길 이 사람도 참 답답합니다. 네, 정말 답답합니다. 정말 답답한 것이, 글쎄요, 뭐 요즘 옆에 도와주는 사람 없나요? 아니, 조금만 그 구글 검색을 해보면 나올 것을 이렇게 어이없는 얘기를 해버리는지. 재청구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것도 국회의원 일곱 명이나 이천사 년 때, 이천사 년 한나라당 최돈웅, 박명환, 박재욱, 박주천, 민주당의 박주선, 이훈평, 열린우리당의 정대철 일곱 명. 한 번 영장을 청구했다가 체포동의안이 부결되고 그 다음에 국회가 문을 딱 닫자마자 검찰이 신청을 해가지고 일곱 명 다 구속됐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송영길 전 대표가 윤관석, 이성만 의원을 보호하기 위해 검찰 비판에 나섰으나 이미 그런 전례가 존재한다는 걸 새삼 확인시켜준 셈이다. 참 답답합니다. 답답합니다. <laughs> 검찰이 비겁하다. 국회가 한번 체포동의안 부결시켰는데 왜 또 청구하냐? 전례가 있었는지 묻고 싶다. 했는데 딱 찾아보니까 전례가 있는 겁니다. 그것도 일곱 명이나 이번에 두 명인데. 참, 혹 때려다 혹 붙여도 유만 뭐, 뭐, 뭐죠? 뭐라고 해야 되죠? 참.